안녕하세요. 세레리아입니다. 우리 집 꼬꼬마 알로에를 소개할게요. 모두 나무 알로에들인데요. 너무 꼬꼬마들이라 한 10년은 키워야겠지요. 작년에는 더 작았는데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아래쪽에 하엽도 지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하엽들을 정리할 겁니다. 영상 속의 사진이 작년 사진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니까 참 많이 자랐네요. 이 알로에는 페록스라는 알로에인데요. 작년 4월에 구입한 알로에고요. 성장을 유도하느라고 물을 좀 과하게 줬더니 조금 못 자랐고요. 오늘은 아래쪽 하엽을 정리할 건데요. 이렇게 자르고 보면 이미 하엽이 지려고 갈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엽을 자를 때는요, 목대에서 잎을 조금 남겨놓고 자르는 것이 좋아요. 그래야 목대가 굵어집니다. 하엽이 마르기 전에 너무 짧게 자르면 목대가 가늘어진다고 합니다. 마른 잎들은 바짝 잘라도 되고요. 영상에 보이는 사진들은 모두 작년 사진들이니까 그동안 자라온 과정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네요. 아래 두 개 더 잘라도 되는데 자르지 않았고요. 똑같은 날 구입한 페록스고요. 이것도 같은 방법으로 아래를 자를 건데요. 아까 그 페록스보다 잎장 사이가 좀 더 촘촘하지요? 그래서 조금 더 이 아이가 이쁘게 자란 것 같아요. 똑같이 마른 잎을 이렇게 잘라내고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볼게요. 보시면 하엽이 지고 이미 마르고 있죠? 그래서 잎장을 양쪽으로 하나씩 더 잘라내겠습니다. 이렇게 이미 말라가고 있고요. 두 개 더 잘라냈습니다. 조금 더 깔끔해지고 나무 알로에 같은 느낌이 조금 살아나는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보이는 알로에는요, 작년 7월에 이웃님이 보내주신 알로에인데요. 이 알로에는 무타빌리스라는 나무 알로에예요. 근데 작년에 받았을 때는 별 감흥이 없었던 아이인데 이 알로에는 자라면서 잎장이 우아하게 펼쳐지는 모습이 너무 예쁘고요. 하엽진 아이들을 이렇게 정리했어요. 이 알로에도 나무 알로에고요. 저 길다란 줄기가 더 크게 위로 자란 다음에 위에서 잎장이 길게 아래로 늘어뜨리면 멋있어질 것 같아요. 우아하고요.
이 알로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라모시시마라는 알로에인데요. 제가 선물 받은 이 라모시시마가 없었다면 아마 이 종은 농원에서 하나쯤 구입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좋아하는 알로에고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라모시시마 정도의 알로에가 가장 가정에서 키우기에 알맞은 크기인 것 같아요. 아주 예쁘고 멋스럽게 자라는 알로에고요. 이 아이는 제가 좀 물을 말려서 잎끝이 좀 말랐어요. 그래서 너무 마른 잎은 저렇게 좀 잘라냈습니다. 이 알로에는 프루리덴스인데요. 이 알로에도 크면 나무 알로에처럼 자라는데요. 이 알로에의 매력은 잎장이 톱니같이 생겼는데요. 그 모양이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이 알로에들은 아직 하엽을 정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예쁘게 생겼지요? 이렇게 모두 하엽을 정리해서 깔끔해진 모습들이고요. 아주 시원스러워졌지요? 멋있는 대품 알로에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작은 아이들을 제가 보여드려서 알로에의 매력을 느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알로에를 키워보고 싶어서 농원 가면 알로에 앞에서 서성이다 온답니다. 그런데 알로에는 공간을 좀 많이 차지해서 공간 문제로 구입은 하지 않고 있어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